글래디에이터 투 영화 보고 왔습니다. 스포 있는 리뷰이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영화 어떻게 봤냐? 간단하게 먼저 한 줄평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전편보다 더 화려해졌지만 오히려 전편보다 더 줄어든 웅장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 편을 보셨던 대부분의 그 팬들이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리뷰 평들을 보면은. 그래서 이 영화에 대한 후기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래디에이터 투 기대를 가졌던 관람전 포인트를 해보자면, 첫 번째, 거장 리들리스콧 감독의 이십사 년 만에 후속작이죠. 이십사 년 만에 후속작이 과연 잘 나왔을까가 가장 관람전 포인트였던 것 같고, 그 명작이었던 전편의 주연이었던 러셀 크로우의 막시무스 캐릭터의 임팩트를 과연 이번 이 편에서 주인공이 잘 살려낼 수 있을까? 그리고 기존에 완벽했던 서사의 이야기를 이 편으로 더 늘려놨는데 이 전작의 서사가 잘 이어질까? 그리고 이십사 년 전의 영화이다 보니까 그때 리들리스콧 감독이 전쟁 영화나 이러한 것들을 찍을 때 굉장히 아날로그한 방식을 고수하시는 분으로 유명한데, 현대 영화에 맞게 좀 씨지를 활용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씨지를 활용한 전투가 볼만했는가, 이렇게 네 가지가 제가 생각했던 이 영화의 관람전 포인트였는데요. 원래 저도 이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를 굉장히 오래전에 보지는 않았고, 이 이 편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개봉일이 확정이 되고 얼마 전에 이 일 편을 봤었어요. 굉장히 오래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그 영화 자체도 굉장히 복잡한 그런 서사의 영화가 아니라 단순화된 약간 직선적인 스토리의 영화였다면 일 편이 그 직관적이고 직선적인 스토리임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그 안에서 주인공의 서사나 주인공의 무게감, 그 주변 인물들과의 그러한 관계라든지 전체적인 부분이 굉장히 웅장한 무게감이 있는 연출들을 보였고, 그거에 걸맞는 다양한 상을 휩쓸었었죠. 그래서 이것을 그때 일 편은 영화관에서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어떤 같은 감독의 그때보다 더 많이 발전한 기술력들을 활용해서 과연 이거를 어떻게 현대시대에 맞게 더 발전을 시켰을까, 그게 굉장히 궁금해서 한번 영화관으로 바로 개봉하자마자 수요일날 달려갔었고요. 영화관에도 저처럼 생각보다 제가 한 점심 이전에 영화관을 갔는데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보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좀 중년의 남자분들, 그 시대에 직접 이 영화를 보셨던 중년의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었고, 저도 그 중에 한 명으로 이제 같이 영화를 봤습니다. 일 편의 내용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일 편을 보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일 편에 대한 얘기가 조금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이 편의 전체적인 스토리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글래디에이터 일 편에서 로마의 영웅이자 최고의 검투사였던 막시무스가 일 편의 그 마지막 전투였던 콜로세움에서 장엄한 죽음을 맞이한 뒤 이십이여 년이 흐른 시점을 이 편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후에 이번에는 쌍둥이 황제 게타와 카라칼라라는 쌍둥이 황제가 로마를 다스리고 있었고, 어, 그 쌍둥이 황제도 콤모두스 황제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폭정을 하는 그런 두 쌍둥이 형제로 나옵니다. 얘가 게타, 얘가 카라칼라. 그 황제가 그 쌍둥이인데 약간 두 캐릭터도 비슷한 듯 하면서 약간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한 명은 굉장히 좀 사이코패스적인, 그냥, 그냥 사륙을 하거나 그런 전투를 하거나 그런 좀 자극적인 그러한 거에만 몰두를 하고 있는 캐릭터로 나오고, 한 명은 그래도 조금 정치를 하려고 하고 나라를 다스리는 거에 물론 둘 다 개차반이지만 그나마 좀 신경을 쓰는 이렇게 두 이제 황제가 로마를 다스리고 있었고요. 그러한 황제 밑에 로마를 굉장히 아끼는 장군이 한 명 있었습니다. 장군이에요, 여러분. 바로 아카시우스라는 장군이 있었고요. 장군이 그 황제의 명에 따라서 그 영화 초반에 다른 나라와 대규모 공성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점령을 했었는데 전투를 한 상대편 나라의 주인공인 하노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영화의 주인공이죠. 전편에서도 나왔던 루시우스라는 루실랑의 아들이었죠. 그 아들인 원래 이름은 루시우스였고 모종의 이유로 로마가 아닌 다른 나라에 홀로 살게 되었고, 루시우스가 아닌 하노라는 이름으로 성인이 돼서 결혼도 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까 그 두 황제의 명으로 침략해온 아카시우스 장군의 군사들에게 자신의 아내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있던 나라도 거기에 함락을 당하고 노예로 전락을 해버린 하노라는 캐릭터가 일 편의 그 막시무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노예로 팔려나가게 되는 과정에서 귀걸이가 아주 인상적인 마크리누스라는 노예를 사서 검투사로 키우는 그런 일을 하는 일 편에서와 마찬가지로 그러한 포지션에 있는 마크리누스에게 딱 선택이 되어집니다. 그 밑에서 다양한 훈련을 받기도 하고 다시 팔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건을 겪으면서 로마의 콜로세움으로 검투사 전투를 하러 가게 되고, 그 안에서 루시우스는 자유를 위해서 처음에는 다양한 전투를 하다가 본인의 이제 정체를 다시 한번 이게 상기하게 되고, 본인의 어머니였던 루실라도 만나게 되면서 본인의 왕자에 대한 자질이라든지 운명을 다시 한번 깨닫고 로마를 지키기 위해 콜로세움에서 이제 전투를 한다는 그러한 내용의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봤을 때 뭔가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을 이야기해보자면은, 좋았던 점 첫 번째는 씨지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전투씬들이 가장 좋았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초반에 나왔던 공성전은 다양한 전쟁 영화를 굉장히 잘 만드시는 리들리스콧 감독이시기 때문에 전작의 뭐 킹덤 오브 헤븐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전쟁 영화를 통해서 만들었던 내공을 활용해서 공성전을 굉장히 맛깔나게 잘 표현을 하셨고, 그다음 특징적이었던 부분들은 콜로세움 안에서의 전투신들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전 일 편과의 콜로세움 전투와는 확연히 다른 그러한 것들을 보여줬고, 특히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예고편에서도 나왔는데 콜로세움 안에 이게 실제 고증도 그렇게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원래는 이 콜로세움 바닥이 이렇게 바닥이 있고 여기에 막 사람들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막 응원을 하는데 원래는 이 바닥이 흙바닥이잖아요. 근데 이게 그 영화 예고편에서도 나왔는데 여기가 물로 채워집니다. 어떻게 물로 채워지냐? 여러분 목욕탕 가면은 앞에 잉어 모양이나 그러한 동상 같은 거 있는 거 보이죠? 아시죠? 이렇게 딱 진짜 목욕탕에 물 약간 채워지는 것처럼 보로보로 이렇게 딱 하면서 이렇게 점점 물에 차서 여기 이제 배가 들어갈 수 있게 가능할까 하지만 씨지 기술로 잘 구현을 했습니다. 해상전을 이렇게 재현을 하는, 그 콜로세움이 원래 그 그러한 예전에 그런 전투나 그런 유명했던 전투를 재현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 해상전 이게 막 상어도 풀어놓고 막 이렇게 해서 씨지 기술을 활용해서 전투를 진행했는데, 아, 이것도 굉장히 볼만하더라고요. 조금 그 상어라든지 물의 표현이 씨지 티가 좀 많이 나긴 했는데, 어, 그래도 굉장히 이전에 봐왔던 그런 콜로세움 전투와는 좀 다른 차별화된 그런 전투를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그 다음 좋았던 부분은 바로 마크리누스로 역할을 했던 덴젤워싱턴의 연기력이었습니다. 맨 초, 초반에, 초, 아니, 그 중반부터 이제 나왔을 때는 그 일 편의 그 동일한 역할을 했던 그 캐릭터랑 그냥 비슷한 포지션인가 보다, 약간 유머러스하고 자신만의 장사꾼의 그러한 면모를 가진 비슷한 포지션의 역할인 것 같, 있나 보다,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중후반부로 갈수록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그 확 분위기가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포인트가. 어차피 어, 스포 읽는 영화니까 얘기할게요. 마크리누스 이 캐릭터가 사실은 이 로마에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였고, 얘가 다양한 술수를 이용해서 두 황제를 조종을 하는 그러한 과정이 나오고, 이 두 황제가 서로 살해를 하는, 이렇게 이제 본인의 손에 피를 안 묻히고 서로 서로 이제 파멸의 길에 들일 수 있게, 초반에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러운 느낌의 그런 캐릭터로도 나오고 하는데, 사실은 속내로는 엄청난 비밀을 숨기고 있던 그러한 캐릭터로 나와서 그 중후반부에 분위기가 반전되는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 주인공인 그 루시우스와의 결투까지 굉장히 영화를 마지막까지 잘 이끌어줬다. 주인공이 해줘야 될 역할을 이 덴젤 워싱턴이 이 완전 본인의 포스로 밀어붙였다. 일 편에 러셀 크로우가 있었다면 이 편엔 덴젤 워싱턴이 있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이번 영화에서 임팩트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러한 과정들 속에서 이 영화 자체도 뭐랄까 일 편에 이어지는 전체적인 스토리, 뭔가 그 비범한 능력을 가진 장군, 왕족의 그 주인공이 엄청난 시련을 겪어서 정상의 위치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노예까지 전락을 하고, 그 과정에서 다시 이제 검투사로 다양한 고통과 도전, 전투들을 이어오면서 과정, 그 과정에서 악의 무리를 처단하고 숭고한 희생을 하는 그러한 큰 틀의 영화의 스토리는 어, 비슷한데 너무 또 똑같이 가지 않고 그 마지막에 조금씩 그래도 변주를 줘서 그래도 너무 완전 졸자까지는 아니고 좀 아쉽기는 했지만 그러한 노력들이 보였다라는 점에서 그 부분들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쉬웠던 점을 좀 이야기해보자면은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주인공이었던 루시우스, 이 캐릭터가 배우가 폴 메스칼이라는 배우신데 물론 연기를 아주 못하거나 그러진 않고 나름 잘 했는데 확실히 일 편에 막시무스의 엄청난 포스가 없었던 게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일 편에서도 그렇고 이 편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주인공을 도와주는 주변 검투사들이 막 나와요. 근데 일 편에서도 주변 검투사들이 등치라든지 더 큰 근육질의 그러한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인물들이 주인공보다 등치도 크고 험상궂게 생긴 그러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편에도 물론 비슷하게 나왔는데 일 편은 그러한 등치 차이가 있어도 주인공의 포스가 굉장히 무게감 있게 잘 이제 나오는 편이었거든요. 이 편에도 보면은 비슷한 느낌으로 나오는 주변 인물들이 오히려 더 눈에 가는, 주인공이 <laughs> 뭔가 위축이 되어 보인, 이렇게 함께 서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얘가 정말 강한 애인가? 라는 <laughs> 의구심이 들 정도로 이 편에서는 많이 좀 약해 보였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포스가 없어서 조금 많이 아쉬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에 나왔던 인물들 중에서 일 편에서 그대로 나온 인물들도 꽤 많이 있어요. 주인공의 어머니였던 루실라 왕비도 그렇고 다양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일 편에서는 그래도 주된 인물의 서사가 주인공인 막시무스가 악의 근원인 콤모두스 황제를 복수를 하는 큰 틀의 이야기가 일 편 영화의 주된 내용이어서 확 집중이 됐다면은 이 편에서는 다른 조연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러한 인물들의 서사를 자세하게 보여주지 않고 굉장히 대충대충 빨리 후다닥 넘기는 약간 그러한 느낌을 받아서 오히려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편에서 루실라의 남편으로 나오는 아카시우스 장군으로 나오는 아카시우스 역할의 페드로 파스칼 분도 연기는 굉장히 잘했지만 그 분량이라든지 좀 너무 많이 배우의 비중에 비해서 서사라든지 그러한 것들이 제대로 쌓이지가 않으니까 배우의 인지도보다 좀 그 역할이 너무 많이 미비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많은 활약이 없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볼지 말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일단 일 편을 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그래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오랜만에 그래도 좀 규모가 큰 그러한 영화여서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일 편이 인생 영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평점 말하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오 점 만점에 저는 한 삼 점을 주고 싶고요. 완벽 너무 막 졸작이다 그런 정도는 아니었지만 일 편에 대한 그 사람들의 기대치라든지 그 해왔던 그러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뭐 충족하지 못하는 것들이 좀 많이 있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쉽게 봤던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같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한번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